자, 이렇게 해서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꽤 많은 작업들을 진행했었는데요. 기존에 반갈이었던 바디를 열선 커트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이분할로 테이크다운이 가능하게 개조를 했고요. 장착 방식은 일반적인 전동건이랑 같습니다. 뒤쪽에 이렇게 걸쇠가 있고 앞쪽에 바디핀이 있죠. 그래서 맞춰서 이런 식으로 꽂고 그 다음에 바디핀을 꽂으면 되는 방식이라 일반적인 전동건과 같은 방식을 구현을 했습니다. 각인은 너무 아쉬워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레이저 각인으로 파는 방식도 있긴 하지만 레이저 장비도 없기 때문에 프린터를 이용해서 양각으로 만들었고요. 이것도 나쁘지는 않네요. 내부는 기어박스가 들어가지를 않아서 이렇게 바디 두께를 늘렸습니다. 이 작업을 해주지 않으면은 절대 들어가지 않고요. 그 다음에 상부는 굳이 여기를 두께를 늘리지 않아도 기어박스가 들어갈 여유가 있었습니다. 단정 손잡이는 작동이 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고요. 내부에 스프링을 넣으면은 약간의 서징음이 들리기 때문에 러버밴드를 이용해서 연결을 했고요. 그 덕에 소리 없이 부드럽게 작동을 합니다. 하부를 작업하면서 동시에 그립도 같이 분해를 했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모터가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열어줬습니다. 모터를 넣고 이 덮개를 덮어서 이런 식으로 모터를 고정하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조립이 되는데 기어박스가 이렇게 튀어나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뒤쪽 부분은 막을 수 없었고요. 이 그립을 그대로 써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챔버. 이 챔버는 기존의 아카데미 것의 부품을 이용을 하고 위에는 무드나사를 박아서 hop-up을 조절할 수 있고요. 아래쪽에 비비가 급탄되는 통로 있죠? 이거는 약간 뒤로 꺾인 형상으로 해가지고 타이트한 공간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냈습니다. 기어박스가 조립이 되고 챔버가 들어가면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약간 뒤로 꺾이게 만들었습니다. 자, 챔버가 이렇게 만들어지면은 탄창을 기존의 것을 이용할 수 없기 때문에 위에 부분을 잘라내고 이렇게 윗부분을 프린터로 프린팅을 해서 설계를 해가지고 만들었고요. 노멀 탄창으로 작동을 합니다. 위에 이렇게 걸쇠가 있고 비비탄 밀대가 있고요. 배선은 앞배선으로 구성을 했고요. 보면은 기어박스가 이런 식으로 조립이 되면은 안에 이렇게 구멍을 넣어서 앞쪽으로 나오게 되고요. 배럴은 십사 밀리미터 역나사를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프린터를 해가지고 장착을 했고요. 그림은 이렇게 생겼죠? 여기에 배선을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끼워넣고, 자, 이렇게 조립되죠? 자, 모터를 넣고요. 자, 이런 식으로 모터가 삽입이 됐습니다. 바디핀을, 바디핀은 쓰리디 프린터로 만들어뒀습니다. 됐고, 자, 배선이 이렇게 나오죠? 여기에 이제 커넥터를 연결하면 됩니다. 배터리를 껴야 되니까요. 레일은 이 나사 두 개를 양쪽에 박아주면 됩니다. 장착 잘 되죠? 배터리를 꽂고 소음기를 마저 조립하면 될 것 같네요.
배터리는 이 작은 걸 쓰면 될 것 같아요. 한 요 정도 크기 하는데 딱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위쪽에 이렇게 넣고, 엠씨엑스도 레일 쪽에 배터리를 넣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엠피엑스도 그렇게 돼버렸네요. 소음기 끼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조립이 되게 됩니다. 그럴싸하죠? 탄창은 아주 잘 들어가요. 그래서 바로 올라가서 도색을 해서 리뷰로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회색으로 도색을 했는데요. 이 스프레이를 썼습니다. 러스트올럼 textured 스프레이인데 뿌리면 이렇게 오돌도돌하게 표면이 올라오죠. 그래서 표면을 제가 정리하면서 매끄러웠던 부분을 이 도료를 이용해서 다시 오돌토돌하게 만들어줬습니다. 이제 검은색을 뿌리면 될 것 같네요.
When I close my eyes, I can almost see it. When I take a breath, you fill up my lungs. And if my mind worked backwards just for a minute, mm, I'd hold on to you before the memory's gone. I remember you, you lift my spirit. With you high is all I'm feeling. Remember how we felt alive. I remember you, you make me stronger. Can't go without it much longer. Remember, remember.
I remember you, you left my spirit with you high is all I
자, 이렇게 도색까지 전부 다 끝났습니다. 자, 이제 전동건이니까 아, 배터리를 연결해서 작동되는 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단발입니다. 연발은 총 자체가 디테일이 원래 좋았었죠. 커버는 안 열리지만 이거는 이유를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기어박스만 보이기 때문에 열려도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각종 이유를 붙여서 굳이 열지는 않았고요. 근데 완벽하게 뭐 전동건이 됐네요. 세상에 없는 엠피엑스 전동건이 됐습니다. 아카데미에서 차후에 출시할 세미 기어박스를 탑재한 엠피엑스는 급탄 방식은 뭐 자유낙하식인 것 같고요. 배터리는 탄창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탄창이 원래 이렇게 휘어 있어야 되죠? 길고. 딱 봐도 이건 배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일자인 것 같고요. 아마 아카데미도 좀 고민이 많았을 거예요. 저도 이거를 개조하면서 공간이 굉장히 협소했고 기어박스가 거의 앞쪽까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공간이 안 나옵니다. 뭐 상관없습니다. 저는 완성했으니까요. 호흡 조절은 탄피 배출구를 열어도 챔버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위에 구멍을 뚫어놨어요. 여기에 육각 렌치를 이렇게 넣은 다음에 호흡을 조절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바디핀을 뽑고 앞으로 민 다음에 이렇게 딱 보기에도 일반적인 뭐 시중에 판매하는 전동건 같지 않나요? 너무 자화자찬인가? 밖으로 나가서 사격해보면서 성능을 테스트해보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밖으로 나가볼까요? 자, 바로 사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리는 팔 미터고요. 단발, 연발을 사격을 해서 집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타겟을 맞춰가면서 성능을 마저 느끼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네요. 단발 사격하겠습니다. 자, 단발입니다. 단발 좀 벌어졌죠? 평균 이제 중재 집탄을 보여주고 있네요. 아, 약간 아쉽긴 합니다. 이것도 그 아주 나쁜 편은 아니니까 이제 바로 연사로 넘어가겠습니다. 연사입니다. 자, 연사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제법 쏘면서 모여주긴 했어요. 모여주긴 했는데 한두 발 조금씩 튀는 게 있었네요. 자, 단발이랑 연발이랑 비교를 해볼까요? 단발보다 연발이 좀 더 낫네요. 근데 최대 벌어지는 거리가 저 보면은 끝에서 끝까지 최대 칠 점 오, 육 점 오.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는 않네요. 근데 연사에서 더 모여지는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집탄 확인해봤으니까 좀 더 쏴보면서 성능을 느껴볼까요? 자, 이렇게 사격을 해봤는데요. 음, 잘 나가네요. 뭐 기성 성인용 기어박스를 사용했기 때문에 뭐 작동은 뭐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이거를 호환시키기 위해서 정말 좀 고생을 많이 했고 말도 안 되는 작업을 한 것 같지만 해볼 만한 작업이기도 했습니다. 확실히 이쁘긴 하네요. 요즘에 아카데미의 행보가 좀 이제 디테일을 중요시하는 것 같아요. 뭐 각인은 처음 출시했을 때 빠진 게 좀 있긴 했지만 전체적인 실루엣이나 프로포션은 정말 괜찮았습니다. 특히 개머리판이 분리되는 것도 그렇고 앞에 레일 핸드가드도 분리되는 것도 그렇고 디테일이 좋았어요. airsoft gun으로 엠피엑스가 나온 거는 아카데미가 유일했고요. 에어코킹이었기 때문에 아쉬운 점이 있었지만 제가 전동화를 했기 때문에 또 전세계 유일의 엠피엑스 전동건이 만들어진 것 같아서 그냥 뿌듯하네요. 정말 재밌는 작업이었고요. 한번 도전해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이 드네요. 자, 지금까지 노멀슈트였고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